날마다 성경필사 이연주입니다. 오늘은 삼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자리에 앉게 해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럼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줄곧 길을 걸어서 드디어 동방 사람들이 사는 땅에 이르렀다. 거기 들에 우물이 있는데 그 곁에 양떼 세 무리가 엎드려 있는 것이 보였다. 그곳은 목자들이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우물인데 그 우물 아귀는 큰 돌로 늘 덮여 있어서 양떼가 다 모이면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그 돌을 굴러내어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다 먹인 다음에 다시 돌을 굴려서 우물 아귀에 덮고는 하였다. 야곱이 그 목자들에게 물었다. 여보십시오. 어디에서 오시는 길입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우리는 하란에서 오는 길입니다. 야곱이 그들에게 또 물었다. 나홀이라는 분의 손자인 라반이라는 분을 아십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아, 예. 우리는 그분을 잘 압니다. 야곱이 또 그들에게 물었다. 그분이 평안하게 지내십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잘 삽니다. 아, 마침 저기 그의 딸 라헬이 양떼를 몰고 옵니다. 야곱이 말하였다. 아직 해가 한창인데 아직은 양떼가 모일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다시 풀을 뜨, 뜨, 뜯으러 나가야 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그렇지 않습니다. 양떼가 다 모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양떼가 다 모이면 우물 아귀의 돌을 굴러내고서 양떼에게 물을 먹입니다. 야곱이 목자들과 말하고 있는 사이에 라헬이 아버지의 양떼를 이끌고 왔다. 라헬은 양떼를 치는 목동이었다. 야곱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가 치는 외삼촌의 양떼를 보고 우물 어귀에서 돌을 굴러내어 외삼촌의 양떼에게 물을 먹였다. 그리고 나서 야곱은 라헬에게 입을 맞추고 기쁜 나머지 큰 소리로 울면서 라헬의 아버지가 자기의 외삼촌이라는 것과 자기가 리브가의 아들이라는 것을 라헬에게 말하였다. 라헬이 달려가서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말하였다.
라반은 누이의 아들 야곱이 왔다라는 말을 듣고서 그를 만나러 곧장 달려와 그를 보자마자 껴안고서 입을 맞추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다. 야곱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라반에게 다 말하였다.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은 어, 여기까지만 읽었는데 설교 그 내용은 어, 삼십 절까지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어, 설교 말씀에 보면 아 마침내 야곱이 어, 낯설은 땅에 가서 그렇게 지금처럼 뭐 핸드폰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뭐 우체부가 있어서 등기를 보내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마침내 만나게 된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하나님의 은혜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다 이렇게 딱딱 맞춰주셨던 것처럼 야곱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러잖아요. 그 베델의 돌베개를 베고 있었을 때. 그래서 마침내 그 라반, 라헬을 만나게 되었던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야지 저희는 만날 수 있고 또, 어, 하나님의 은혜로 어, 살아야지만 그 만날 수 있으면 오늘 성경에서도 알게 되었고요. 또, 어, 그 야곱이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을 일을 했는데 라헬을 준 게 아니라 레아를 줬잖아요. 그래서 야곱이 막 화를 냈잖아요. 왜 날 속이냐. 그런데 여기를 온 이유가 왜 왔냐면 아시죠? 에서에게 또 이삭에게 자기가 속였잖아요. 그 속인 대가로 그 책임을 지기 위해서 이곳에 온 거예요. 그런데 이곳에 왔는데 자기가 속임을 당했어요. 어, 이것을 보면서 야곱이 생각을 했겠죠. 아, 내가 형과 아버지에게 어떠하게 했구나. 이것을 보면서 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 훈계를 막 하기보다는 사람은 저는 자기가 당해야 또 그 책임을 져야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그 야곱이 라헬을 어, 왜 속였냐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살면서 어떠한 일을 할 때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이나 누군가를 속이는 일이 없는 정직한 그러한 행동을 하기를 바라며, 또한 그거를 할 때 너무 상처를 입히는 것보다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하며 지혜를 달라는 그러한 메시지가 오늘 저는 왔습니다. 그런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속고 속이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묻고 했을 때 하나님 어떠한 일을 했을 때 내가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작은 거짓말도 허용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따라갈 때 항상 주님을 의지하며 그러한 믿는 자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듣고 내가 기억에 나는 단어라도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요.